저는 남친과 사내 커플인데요. 뭐? 여동생 선물?
응, 이번에 대학 들어가는 기념으로 좋은 거 하나 해주려는데 이십 대 초반 여자애들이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네.
얼마쯤 생각하는데?
소중한 사람한테 주는 건데 가격이 뭔 상관이냐? 비싸더라도 좋은 걸로 해주고 싶지.
그럼 대학생이니까 가벼운 노트북은 어때? 너무 비싼 게 아니더라도 요즘은 다 가성비 짱짱하거든.
노트북? 그러고 보니 저번에 맥북 프로 갖고 싶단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그럼 그걸로 해야겠다.
뭐? 맥북 프로? 그거 엄청 비싸잖아.
내가 말했잖아. 가격은 상관없다니까. 걔가 좋아하면 그만이야.
아니, 저번에도 동생 생일 선물로 명품 사주지 않았어? 동생 아끼는 마음은 잘 알겠는데 그렇게 비싼 것만 줘버릇하면 눈만 높아질 수도 있어.
너 지금 우리 역질이 김치 취급하냐? 그냥 오빠로서 좋은 것만 해주고 싶어서 그런 건데 왜 이렇게 참견이야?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그냥 난 걱정스러운 마음에 말한 것뿐인데.
그게 참견이고 오지랖이란 거야. 어쨌든 빨리 맥북 프로 사줘야겠다. 하하.
바쁜가? 왜 전화를 안 받지? 오늘 양가 부모님 인사드리러 가는 날 상의하기로 해놓고 어차피 어제 반찬 소분한 것도 줘야 하니까 집에 가봐야겠다. 에? 집에 없나? 벨 눌러도 반응 없어 일단 들어오긴 했는데. <gasps> 지금 뭐 하는 거야?
음, 냐핫? 어? 언니가 여긴 어쩐 일이에요?
아우, 뭐가 이렇게 시끄... 너? 아니, 자기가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야?
연락도 했었고 벨도 눌렀거든? 오늘 양가 부모님 언제 뵐 건지 상의하기로 했잖아. 근데 역질 씨랑 같이 있는 줄은 몰랐네?
아, 원룸 미리 알아보라 했더니 얘가 귀찮다고 미루다가 지금은 방이 없대서 집 구할 때까지만 나랑 같이 살기로 했거든. 내가 말 안 했나?
어, 금시초문인데? 일단 할 말 있으니까 잠깐만 복도로 나와봐. 아무리 동생이라도 다 큰 남녀가 껴안고 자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아, 또 뭐가? 제발 색안경 끼고 보지 좀 마라. 오빠 동생이 껴안고 자는 게 뭐가 이상하냐? 역질이가 몸만 컸지 내 눈엔 어릴 때 그대로거든.
솔직히 처음엔 동생에 대한 애정이 각별하구나 싶었는데 지금은 도를 넘는다 싶어.
또 시작이네 또. 그건 너지.
내가 뭘? 지금도 이 모양 이 꼴인데 결혼 후에도 동생한테 이런다 생각하면 아... 암튼 이거 받아. 이거 어제 반찬한 거 소분해서 가져왔어. 양가 부모님 만나는 건 나중에 얘기하자. 오늘은 이만 가볼게.
야, 야! 오늘 퇴근하고 나랑 우리 집에 가자. 너랑 나랑 역질이 셋이 상의 좀 해보게.
무슨 상의?
역질이랑 넌 나한텐 소중한 사람들이야. 우리가 결혼하면 셋이 평생 봐야 할 텐데 계속 이렇게 얼굴 붉힐 수는 없잖아. 그니까 셋이서 앞으로에 대해 상의해보자고. 어때?
알았어.
맨날 둘이 앉던 소파라 그런가 셋이 앉으려니 너무 좁다.
너가 소파에 앉아봤자 얼마나 앉아있었다고? 자, 네 고정석으로 와라.
오빠,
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좁긴 뭐가 좁다 그래요. 그냥 제가 바닥에 앉을 테니까 소파에 앉아요.
흥, 싫거든요? 오빠 하는 말 못 들었어요? 제 고정석이라고. 그치, 오빠?
그래 자기야, 이건 이해해줘라. 무릎 닳는 것도 아닌데.
뭐라고요?
아, 그나저나 오빠, 이번에 나 대학 간 기념으로 우리 부모님이 여행 가자는데 오빠랑 오빠네 부모님한테도 물어보래.
그래? 그러고 보니 가족끼리 놀러간 지 오래되긴 했네.
뭐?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부모님? 오빠네 부모님? 아니 둘이 남매면서 왜 부모님이 다른 것처럼 말해?
너야말로 무슨 소리야? 남매라니?
맨날 내 동생 내 동생 노래를 불렀잖아. 그리고 평생 봐야 할 사람이라며. 역진씨 친동생 아니었냐고.
아닌데요? 오빠랑 저희 부모님이 대학교 동창들이라 저희도 태어날 때부터 아는 사이였거든요. 오빠가 제 똥기저귀까지 갈아줄 정도였다니까요. 그치 오빠? 깔깔깔깔.
그치, 진짜 볼 거 못 볼 거 다 본 사이지.
뭐야? 그럼 지금까지 부모님 친구 딸을 친한 동생이라는 이유로 같이 살고 심지어 껴안고 자기까지 한 거야? 그러면서 나만 이상한 사람 취급한 거고?
넌 경험을 안 해봐서 모를 수도 있는데 우리같이 특별하게 맺어진 인연은 유대감이 엄청나서 이게 당연할 수밖에 없어. 우리 부모님도 얘를 얼마나 딸처럼 여기는데.
그래? 그래서 끝까지 나만 이상한 사람이다? 너희 이거 다른 사람들한테도 당당히 말할 수 있어?
아니, 애초에 속인 적도 없거니와 본인 혼자 오해해놓고선 왜 깽판이죠? 굴러들어온 톨 주제에.
그러게나 말이다. 사과는 못할 망정 역정이나 내고 너 이렇게 뻔뻔한 여자였냐?
오빠는 다 좋은데 여자 보는 눈이 파닥이라니까.
끝까지 사과 한마디 없다 이거지? 그래 좋아. 오늘 우리 사이는 이걸로 끝이야. 근데 곱게는 못 끝내지. 너네가 어디까지 당당한지 한번 보자고.
기분 탓인가? 요즘 날 보고 수군거리는 느낌인데.
야! 친여동생 같은 친구 부모님 딸과는 여전히 라브라브 중이신가?
쉿, 쉿, 쉿. 아니 그렇게 크게 말하면 어떡해? 사람들 다 듣잖아.
뭔 소리? 지금 회사에 모르는 사람 없을걸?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긴. 너희 말대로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 확인도 할 겸 친한 동료들한테 다 말했더니 순식간에 회사 전체로 퍼진 거 있지? 근데 있잖아. 다들 나랑 같은 생각이던데 이래도 내가 이상한 거임?
아니 그걸 떠벌리고 다니면 어떡해? 앞으로 회사 어떻게 다니라고?
언제는 당당하다며. 왜? 막상 회사에 퍼지니까 쪽팔리니? 말했잖아. 곱게는 못 끝내겠다고. 그럼 앞으로 철판 두껍게 깔고 회사 잘 다녀봐. 그럼 난 바빠서 이만.
야, 야! 어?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라고요. 오해예요, 오해. 아, 제발!